어, 저희는 십칠 년도 처음 왔을 때부터 팬이었고요. 어, 마지막 유니폼을 재작년 걸 갖고 있어갖고 오늘 갖고 왔어요. 강원으로서는 참 아쉬운 부분이지만 어, 우리 한국영 선수가 그동안 저희한테 보내주신 성원, 그러니까 너무 많은 게 있기 때문에 어, 선수의 앞날을 저희는 더 응원을 바랍니다. 응, 앞으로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원은 항상 잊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 아쉽지만 또 앞으로 좋은 선수로서 이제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전북에서 이제 또 시작이 됐으니까 강원에서 했던 그 좋은 기억을 전북에 가서도 이제 좀 갖고 열심히 선수 생활했으면 좋겠고요. 다들 똑같지 않겠어요? 그 포항전 오 대 사로 이길 때 마지막 그 한국영 선수의 태클이 없었다면은 이런 K리그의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 나올 수 없었고, 특히 작년 그 강릉 첫 경기 그 광주전 할 때 동점골 넣었을 때 저희 골 넣고 저희한테 뛰어왔을 때 진짜 너무 기뻤거든요. 뭐 그 정도 기억이 남네요. 정말 사랑했습니다. 화이팅!
지금 이 순위가 나올 수 있었던 건 어, 그동안 칠 년 동안 한국영 선수가 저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해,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 순위에 있고요. 끝까지 어, 국영 선수와 함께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 너무 아쉽습니다. 정말 칠 년 동안 너무 감사드렸고 앞으로 어, 전북에서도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승강 플레이오프 때 사실 한국영 선수가 경기 뛰기 전에도 좀 몸이 아프셨고 그래서 저는 그래도 못 나오겠다 싶었는데 기어코 나오셔가지고 결국엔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신 진짜 저희 레전드신데 그 장면이 제 기억에 남고요. 또 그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순위까지 이어져서 앞으로 더 높은 어, 강팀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정말 한국에서 정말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는데요, 뭐 요즘 어떻게 더 잘해요 지금? 거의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데.
세상에서 제일
가. 졸로 가 빨리. 여기 가고 싶어요.
아, 맞다. 요새 어깨가 너무 올라갔어요. 좀 게임 좀 뛴다고 다 인정하잖아. 어깨 좀 올라간다고.
이거 잘라서 이거 나가면 안 돼요. 이런 거.
나가야 돼요.
사람들 진짜인 줄 알아요.
진짜예요. 근데 진짜 막 경기 이기면은 자기 때문에 이겼다고 연락 오고. 와, 이거 증거 캡처해서 보내줄 수 있는데 진짜.
진짜 이거 진짜 나가면 안 돼요.
진짜 센 척 진짜 자기 자기 때문에 이겼다고 진짜.
나, 나 이런 말 한 적도 없고, 나 이런 말 한 적도 없고, 이 형이랑 연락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인스타 댓글 남기면은 삭제하라고 막 강요하고 막 그런 거 이미지 관리해야 된다고.
나 이 형이랑 연락도 안 하거든요. 이거 진짜 나가면 안 돼요.
진짜 와.
이거 나 뭐 진짜
나?
딱 형 시나리오 생각했거든요. 형 말년에 신병이 김대우 송- 송준석이야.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말년휴가 말년휴가 포기하고 포기하고 남아서 좀 괴롭히다 와야지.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반납.
<laughs> 말년휴가 좀 포기하고.
알려준 멤버랑 거의 팔십 퍼센트가 틀리잖아.
<laughs> 다 말년휴가 똑같지.
아니 저한테 멤버 알려줬는데 알려준 멤버 중 팔십 퍼센트가 틀려요.
말년휴가. 와, 와 조진혁.
표 안 준다니까.
어, 왜 안 주면 표 좀 줘야지.
왔어요, 친구?
얘는 이제 축구 못하는데 그냥 빌붙고 있는 애. 육 연승, 오 연승 하고 있어가지고 분위기 좋아서 그냥 빌붙어 있는 애. 근데 자기 얘도 자기가 좀 잘하는 줄 알고 이제 착각하는 아이. 자기 위치 모르고 지금.
형, 팬들이 믿는다니까요.
진짜 잘해. 다 애들 특성. 뒤에서 말해놓고 앞에서 나 팬들이야 팬들. 뻔해 뻔해.
이 형, 이 형한테 배운 거예요.
뻔해 뻔해. 그냥 작년부터 좀 관중 많으셨는데 작년에는 성적이 좀 안 좋았고 그랬는데 올해는 그래도 성적 좋고 관중도 많으니까 되게 뿌듯하네요. 근데 내가 없어가지고 마음이 아프네. <laughs> 그래요. 저 없이도 근데 오 연승하고 잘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저 오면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냥 이 원래 광현이 형이 좋아하는 세리머니인데 제가 이렇게 했는데 옆에서 야고랑 다 따라해가지고 그렇게 됐어요. 광현이 형 맨날 방에서 막 이러고 있거든요.
아, 너무 힘들었어. 아니, 뛸 때마다 연장을 가요. 그래도 잘 버텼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승부차기 간 가면은 그래도 골은 안 먹었으니까. 아, 근데 막힐 뻔했어요, 살짝. 네, 운 좋게 들어가가지고.
하나, 둘, 셋.
사진 바로 찍을게요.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양현준입니다. 어, 오랜만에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어, 보고 싶었습니다. 일단은 팀이 정말 잘 되고 있고 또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어서 어, 정말 <laughs> 감회가 새롭고 감사하기도 하고 정말 잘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 민혁이는 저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민혁이 또 고등학생이기도 하고 그런데 저렇게 풀타임을 뛰고 저, 저렇게 잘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랑은 다르게 정말 적응을 잘하고 초반에 좀 부러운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laughs> 저렇게 어린 나이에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앞으로도 민혁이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민혁아, 내가 너한테 해줄 말은 별로 없는 것 같지만 또 겸손하고 또 너가 잘하는 플레이를 하다 보면 지금보다는 더 팀이 좋은 위치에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개인적으로도 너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아. 항상 열심히 하고 또 형들 말 잘 듣고 너가 잘하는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어. 파이팅! 일단 제가 팀이 어려운 상황일 때 떠났지만 그래도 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니까 어, 처음 팬분들 뵀을 때는 좀 울컥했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가분한 사랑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현준입니다. 어, 오랜만에 경기장에 찾아왔는데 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초대해 주신 김병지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서 있으니까 좀 감회가 새로운데 <laughs> 좀 뭉클하네요.
아, 우리 또 양현준 선수가 아, 워낙 또 우리 강원FC 사랑했던 그 마음 때문에 아, 또 눈물을 좀 흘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강원 팬분들 정말 보고 싶었고 어, 이렇게나마 인사드리게 돼서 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양현준 선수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양민혁 선수가 양현준 선수에게 꽃다발 전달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자, 우리 어, 이 사진이 아무래도 영원히 기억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악수 한번 해주시고.
나중에 꼭 같이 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나중에 꼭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양민혁 선수는 또 준비를 해야 돼서.
고맙습니다.
전반전 추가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입장하실 때 어, 응원 번호를 다 받았을 텐데요. 자, 호주머니에서 꺼내세요, 빨리. 어, 최문성 이사님께서 추첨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박수 치면 반드시 당첨이 되더라고요. 첫 번째 우리 최문성 이사님께서 레고르 이 이용권 왼쪽에서 뽑아 주셨습니다. 자, 행운의 주인공 번호 발표하겠습니다. 영, 이, 칠, 구, 칠, 이, 칠, 구, 칠입니다. 행운의 번호 이, 칠, 구, 칠. 냉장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좀 섞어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에서 뒤에서 앞으로. 아, 섞으십니다. 자, 위니아 김치, 김치 냉장고. 자, 냉장고 필요한 사람은 박수! 완전 필요하네요. 자, 마지막 주인공 현대자동차 캐스퍼를 추첨해 우리 김진태 구단주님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네, 우리 강릉 시민 여러분, 우리 강원FC 구단주 김진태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자리에서 나올까요? 자, 여러분 번호 확인해 주세요. 자, 우리 구단주님께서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뽑았어요. 일, 오, 일, 구. 저기 나왔습니다. 어, 저기 구단주님. 아. 하나 K리그 이천이십사 강원에프씨와 김천 상무의 마지막 후반전 킥!
최다 관중수를 갱신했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사 강원에프씨와 김천 상무의 경기는 이 대 삼으로 아쉽게 경기를 이겼습니다.
좀 좋, 좋긴 한데 저번이랑은 다르게 이제 골을 넣고 이길 수 없어서 그게 너무 아쉬웠고요. 경기 결과가 이제 패배라는 결과가 나오니까 골을 넣어도 네, 딱히 기분은 막 썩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일시적으로 좀 타박상을 입은 것 같아서 네, 괜찮을 것 같아요. 팀적으로는 준비했던 거는 잘 나왔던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는데 좀 패배라고 라는 결과를 남겨가지고 좀 많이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이제 리그 서울전이 또 있는데 이제 한번 졌으니까 꼭 이기러, 이기고 돌아오겠습니다.
뭐 사진 아, 영상이에요?
네.
똑같네. 저도 남은 양씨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그 양이 똑같아요. <laughs> 똑같아.
같은 양씨세요?
네, 남은 양씨. 일단은 뭐 민혁이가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생각해 주신 것 같은데 뭐 그런 뭐 그렇게 엮어주는 것만으로 제가 감사하죠.
아니, 저는 뭐 제가 볼보이 할 때부터 또 봐왔었는데 그래서 항상 인터뷰 때도 현준이 형을 좀 롤모델로 말을 했었고, 그래서 뭐 이렇게 같이 또 제가 번호도 따라 한 거고 또 이렇게 그래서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었는데 그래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따라 하려고.
아, 저는 뭐 <laughs> 딱히 생각 없이 그냥 그때 번호가 남는 번호 중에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번호를 했었던 거여서 어, 뭐 딱히 제가 사십칠 번을 좋아해서 했던 게 아니라 어, 그냥 했는데 어, 막상 사십 번, 사십칠 번을 달고 하니까 그 번호가 좋아지더라고요. 또 민혁이가 이 번호를 달고 되게 잘하고 있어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끔 연락하시나요?
아니, 아직 연락은 안 했는데 민혁이가 뭐 게임 아이디를 뭐랬더라?
아니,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뭐, 아, 아, 리틀 양현준이요?
게임 아이디가.
네, 게임 아이디. 네, 그때 상익이랑 영, 영상통화하고 있었는데 민혁이가 옆에서 게임을 하고 있길래 봤더니 이름이 제가 말하기 좀 부끄러워요.
뭐 물어볼 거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좀 저는 좀 신기하고 또, 또 결국 나중에 더 높은 위치에서 다시 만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그래도 또 궁금한 거는 또 따로 물어보고 하면서 좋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전화번호 교환이라도.
아, 예, 지금요?
네.
지금 한번 알려주세요.
형 전화.